네, 안녕하세요. 건천골프의 권관이랍니다. 네, 오늘은 레슨, 레슨은 안 하고요. 오늘 골프장에 대한 어, 매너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네. 골프장은 모두 다 뭐 스크린 골프장이나 일반, 일반 필드 라운드 매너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네. 스크린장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티업 시간이 여덟 시면은 한 일곱 시 반까지 도착하셔서 몸 푸시고 이제 볼 몇 개 쳐보고 이제 여덟 시쯤에 딱 들어가는 게 딱 들어가셔서 티업 하시는 게 좋고요. 어, 필드 같은 경우에도 삼십 분 전에 도착을 하셔야 됩니다. 티업 시간 똑같이 여덟 시면은 한 일곱 시, 일곱 시까지나 아니면은 뭐 일곱 시 반쯤, 네, 도착하시는 게 좋고요. 예, 스크린하고 필드하고 동일합니다. 그리고 핸드폰은 항상 진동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. 진동. 그냥 벨소리 해놓으면 스크린이나 필드 라운드, 필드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네, 중요한 멘탈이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동으로 네, 해 놓으셔야 되고 이제 무조건 약속은 지키셔야 됩니다. 네. 스크린은 만약에 못 갈 상황이 되면 미리 연락을 주세요. 예. 그런 게 사람의 매너고요. 필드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만약 못 갈 시에는 상대방의 그린피와 카트비와 캐디피를 다 내주셔야 됩니다. 네. 그게 매너고요. 네. 그리고 음, 항상 티샷 할 때는 항상 조용히, 예, 조용히 해주셔야 됩니다. 예. 해주셔야 되고 또 항상 볼은 주머니에 넣으셔야 돼요. 예. 넣으셔야 되고 이제, 이제 마크, 마크 동전 항상 챙기셔야 되고요. 백 원짜리, 십 원짜리, 오십 원짜리 이렇게 챙기셔야 되고, 그리고 또 무조건 필드라운드, 필드라운드를 만약에 부킹했는데 못 갈 시에는, 못 갈 시에는 항상, 항상 스마트 스코어나 아니면 무조건 조인 글을 올리셔야 됩니다. 예. 무조건 삼 주, 삼 주에 무조건 취소를 해야 됩니다. 예. 그렇게 하셔야 되고 또 다른 거는 뭐 특이사항은 뭐 없고요. 네, 그렇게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골프 매너와 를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